브이로그야?
네.
근데 브이로그를 이렇게 찍는다고?
해야 되거든요.
아니 근데 브이로그를 이렇게 잠깐 잠깐 찍어서 편집이 되니 혹시?
네.
야, 좀 무서운데?
그치?
아.
가파르지?
어. 어, 개 무서워. 여기 꺼질 것 같아.
아니야?
아, 여기 오픈이었구나.
운정 호수공원인가 이게?
다 던져.
이거 김선영이 다 불어야 되는 거야?
다 불러야 돼.
빨대 하나밖에 없어?
어, 진짜 하나밖에 없어.
아이, 바이.
아니 근데 은근 별로 안 힘들어.
그래?
빨대가 있어서.
제가 노래를 했던 애라 그런가?
야, 폐활량 뒤진다고 내가.
뒤진다고 뒤.
내가
오케이, 오케이.
왜 괜찮아?
어. 됐어? 와, 살았다!
다 죽었어.
오.
다 죽었어.
너, 아니 너
근데 이거 파티 누가 먼저 하자 그랬지?
내가.
어. 누구 아이디어인가 그냥 갑자기 궁금해지네.
독하게 하는 거 아니지?
<laughs> 아니고 아니고.
내가 추진했다?
추진력 개쩔어.
내가 볼 때 김선영이 제일 추진력 없고.
어, 진짜 제로야.
어.
제로. 그러니까 하라는 대로 다 해, 근데.
근데 나 하라는 거 되게 잘하잖아.
그니까.
<laughs> 열심히 잘하네. <laughs> 랜덤강.
색깔은 다르네. 그러면 이거 랜덤 어떻게 할까?
가위바위보야?
가위바위보 할래? 아니면 어떻게 할래?
아무렇게나 해.
가위바위보 하자.
<laughs>
형.
찍으면 누가 보내주겠지.
진짜 너네 센스 쩐다.
그니까 감동이다.
전혀 생각지 못했어.
뭐부터 꺼낼까? 어, 이거 뭔가 파우치?
어?
왜 모르겠?
포커페이스, 포커페이스? <laughs> 오, 잘하는데?
자, 뜯어보자.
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
뭔데?
헐!
아, 헐!
뭐야?
난 양말.
짱 귀여워!
어머!
어? 나 이거야.
어머!
키링.
왜 Wish you Merry Christmas 걸렸어, 나?
다른 거네?
헐. 헐.
강아지?
키링도 있어요?
얘 언, 아, 나는 이거야.
얘 모양 다 달라.
어, 뭐야, 뭐야. 야.
아, 귀여워.
다 있는 거야?
헐.
어머.
야, 너 센스 대박이다.
뭐야? 강아지, 다 강아지야?
강아지야.
근데 조금씩 달라, 모양이.
강아지야.
어떻게 달라?
강아지야. 어디? 아, 그러네. 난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어.
응.
나 앉아있죠.
아, 그래?
응.
난 이렇게.
귀여워.
야, 귀엽다.
귀여워. 고맙다.
미쳤다.
야, 너 센스 지린다.
야, 내 건 지리는 게 아닌데.
양말도 너무 귀여워.
핸드크림까지 있어.
그니까.
아이씨.
양말을 지금 신어야 돼.
야, 지금 신자.
크리스마스 양말이야.
전정 씨 거.
다 크리스마스 양말이야?
내 건 별거 아닌데.
너 왜 내 양말 던져?
아니, 이거 마음에 들어. <laughs> 탐난다.
바꿔.
안 바꿔주잖아.
미안.
<laughs> 이쁜 건 알아가지고.
자기 뽑은 걸 남겨야지.
잘 신을게.
오케이.
고마워.
진짜 고마워.
고맙다. 이거 찍어놓을까?
우리 양말 신고 사진 찍자.
양말.
양말끼리 신.
이따가.
어.
좀 애들이 이렇게 센스.
강정부터 뜯어봐도 돼요?
야, 그, 네, 근데 제 건 진짜
어, 잠시만요. 양말 신고요.
어?
별거 아니거든요?
네.
야, 귀여운데?
뭐야?
예쁜데?
근데, 아니, 근데
어디서 샀어?
어.
응.
이게, 이거 의미 있는 거임.
뭐야?
이게 뭐야, 뭐야, 뭐야?
이거 진짜 의미 있는 거야.
이거 일본에서 산 거야?
일본에서 사온 거.
어. 이거 저거가 뭐, 불행한 거를
어.
악을 막아주는 거야?
이게?
막아주는 그 일, 어, 그, 다행, 다행이도.
이것도 너무 좋은데? 고맙다.
아, 너무 귀엽잖아.
어머.
아니, 뭔가 막 립밤 이런 거는 너무 흔하잖아.
어? 다 다르네 또?
어. 얘를 여기다 넣어봐.
아, 얘가 막아주는 거야? 이렇게 해가지고?
그, 이게 의미가 있는데, 얘가 얼굴이 없잖아.
이게 뭐 캐릭터야? 이거 뭐야?
그래, 얘 위에가 동그라미가 얼굴이야.
그러니까 옛날에 일본에서 아기를 낳으면은 그거 뭐 귀신이 훔쳐갔대.
아, 응, 어, 어.
아.
그래서 얘를 근데 만들어서 달아놨더니
안
아, 얘가 애긴 줄
얘가 무서 아니
가져간다고?
알고
얘가 무섭 무서워서 귀신이 안 온대.
응.
그러니까 도망간대.
아,
얘가 얼굴이 없잖아.
얼굴이 없어서.
근데 그 전통 뭐야?
야, 진짜
감동이에요.
귀여워.
고마워.
근데 걔 야광이래.
근데 이거 아까워.
야광?
잘 가지겠습니다.
진짜 고마워.
갖고 다녀야겠다.
귀여워.
너무 아까워.
헉, 귀여워.
어우씨.
헉, 귀여워.
응.
마음에 안 들어?
틴트나 이거 넣으면 되겠다.
아니, 귀여워.
응.
의미 있는 거임 나름. 나 진짜 열심히 야 삼 박 사 일 동안 찾아다닌 거 알아?
어?
진짜 삼 박 사 일 동안.
이거 살려고?
아니, 뭘 사줄까?
아니 그 뭐 그러니까 의미 있는 걸 뭔가 아 그러니까 뭔가 일본스러운 걸 사주고 싶은데 일본스러운 게 없어.
어. 어.
어, 감동이야, 언니.
아니, 이 캐릭터가 너무 근데 귀엽게 생겼어.
응.
다 너무 좋아요.
고마워.
고맙습니다.
어? <laughs> 이거, 이거 사준 거.
어. 너덜너덜해졌어.
오, 엄청 잘 가져다녀.
어 나도 나도
응.
어, 맨날 들고 다녔어.
나도
왕! 대박이다.
우리 딱 먹을 때 우리 다 보이게 해서 찍자.
징도 있어가지고.
그래. 저, 아니, 저렇게 두고 있어. 응.
너네 얼굴 나오면 안 되잖아.
아,
그건 너 생각이잖아, 근데.
모자이크 해줘야 돼.
<laughs> 아, 넌 나와도 되고. 넌 모자이크하고, 너 나와도 돼?
이상하지 않다면
알았어. 반, 세모야, 너는.
먹는 게 나아.
세모. <laughs> X 동그라미.
이쁜 장면 보내줘도 돼. 근데 좀 이상하다?
오케이. 오케이.
가려.
어? 아, 유, 육회다, 육회, 근데.
아, 맞다.
요 요게 보이게.
야, 입 또 떨어졌어, 이 새끼. <laughs> 이 새끼 진짜 빌런이네.
그러니까 너.
뭔지 거슬리네요.
치밀해.
아, 잠깐만, 너무 또 튀. 안 잘려.
어떻게든 사진을 찍겠다는
아니, 단체 사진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, 그치?
그래.
앙증맞은 발.
아, 근데 이거 그냥 바깥으로 찍는 게 더 이쁜 것 같아.
진짜 열심히 한다.
그치? 야, 그 너네가 하라고, 씨. 내가 이게, 이게 최선이다. 응.
응. 잠깐만.
오, 요리 우정 포에버.
오, 예쁜디.
잠깐만, 얘 어떻게 꺼내냐?
이게 근데 뭔가 구조가 이게
파티와 사진 찍기에 진심인 친구들. <laughs> 다 똑같은 잠옷 입고 있어서 진짜 귀엽다. 맛있다.
그니까.
음.
이 집 잘하네.
엄청 불편하게 떨어지네?
<laughs> 짠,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어, 이게 들어가긴 또 들어간다.
아.
먹으면 들어가신다니까?
술이.
아. 난 너가 들어갈 줄 알았어.
<laughs> 왜요?
난 다 예상했어.
<laughs> 왜요?
그럴 줄 알았어.
초장에 누가 와서 넣었어.
나.
너무 맛있어.
네.
근데 육회도 진짜
보라망고야?
맛있어.
고소한데?
음!
몰라, 나 지금 뭘 먹든 다 맛있어.
아, 진짜 맛있다.
음.
그 맛해?
음!
음.
음!
음.
맛있지? Jingle bell, jingle bell.
갑자기 신나는데 너?
기운이 안 돼요?
배가 먹자.
요아정은?
아이스크림은?
걱정할 거. 아, 야, 솜사탕 먹어도 되냐?
음.
그 와중에 솜사탕 땡겨?
먹고 싶어. 어.
이거
어, 특이하게 생겼다.
또 크리스마스.
음, 스멜.
그냥 이렇게 먹어?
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.
어, 뭐야? 되게 어.
그냥 생.
응. 응, 우리 우정 포, 나 나만
내가 볼 때 너가 다 했어 그냥.
우리 우정 포에버.
아니야, 난, 난 기억해.
음, 크림치즈. 음.
얘 이거 색소 쩐다.
음.
왜?
왜? 얘 초록색 먹으니까 입이 완전, 음.
달아?
어, 진짜네? 나 한 번 먹었는데?
맛있다.
음.
편한 대로 맞춰. 잘 보여? 야, 나 눈 잘 안 보이니까 가까이 잘 보여줘라.
자, 어. 너가 타. 붙어줘.
안 떨려? 너 해봐. 네가 떨릴걸? 자, 이 분이야.
자, 준비.
해? 해? 하냐고. 잠깐만. 이거. 자, 야, 이거 누르, 이거 눌러줘야지.
하나. 너 눌러. 너가 누른다.
아니, 그 하나, 둘, 셋.
쉬운 거 아님?
야, 너무 늦어, 너. 너 시간, 너 씨.
잠깐만. 다시 하자.
야!
잠깐만. 아니, 잠깐 어떻게 넘긴지 한번 보자. 해야겠다.
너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야, 다 처음부터 하자.
의도적이야.
이제 다시, 다시, 다시.
칫솔.
어. 아, 방금 너 좀.
너무 빨리 먹었어. 아, 너무 빨리.
아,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
야! 야, 이게 좀 안 좋다, 그치? 이거 그냥 넘길 수 있는 걸로 해야겠다.
야!
아니, 이게 delay가 생겨. 넘기면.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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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또.
끝났어요.
아, 우리 몇 개야?
일곱 개.
아, 진짜. 아니, 진짜.
너무 잘한다.
잘하지? 근데 제가.
어?
간다.
응.
하나, 둘, 셋.
셋.
어, 잠깐만.
야.
하나, 둘, 셋.
모자? 뭐 이렇게 하면 되지.